이슈뉴스 데뷔 셀러브레이션 쇼 투모로우X투게더 삼십일 일간 스물네 시간 밀착캠 이제 진짜 시작 및 투모로우바이투게더 데뷔쇼 캡처 헤럴드 팝는 윤세 리기자 데뷔 셀러브레이션 쇼 데뷔 전 셀프캠이 공개됐다. 사일 방송된 미 키 투모로우바이투게더 데뷔 셀러브레이션 쇼에서는 데뷔 전 멤버들의 셀프캠이 공개되는 모습이 그려졌다. 태현은 범규와 수빈을 찾아 "저희가 어제 데뷔한다고 기사가 떴습니다" 라며 인터뷰를 요청했다. 수빈은 "벌써부터 저희 응원해주시는 팬 분들이 많아서 너무 감사드리고 빨리 만나 뵙고 싶어요" 라고 말했다. 이어 수빈은 "몇 년 동안 다 이겨내고 모여서 데뷔하게 돼서 좋습니다" 라고 덧붙였다. 범규는 "이제 진짜 시작이구나 이런 느낌을 한 번 더 받게 된 어제였습니다" 라고 전했다. 피오피엔이더블유에스 골뱅이 에이치이알에이엘디씨 오알피 닷컴 copyrights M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. 다른 포토 더보기 별표 헤럴드 경제에서 제공하는 관련 기사입니다.